안녕하세요, 세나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 지금 제 구독자 언니 복연이 언니 자리예요. 여기 하나, 이쪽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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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삥 둘러서 요렇게 예쁜 아이들 진열돼 있습니다. 요렇게, 아, 요거 봐요. 요거 색감 너무 이쁘죠? 요거 바나다 가방. <laughs> 바나다 가방도 있고, 요 언니는 화분 정말 저처럼 화분 진짜 좋아해요. 화분도 좋아하고 다육이도 좋아하고. 그런데 언니 요즘 왜 통 잘 안 오세요? 아, 러블리 로즈랑. 와, 아니 여기는 뭐야? 요거 릴리패드가 지금 이거 없었는데 누가 꽂아놨어? 언니가 꽂아놨나? 언니 여기 지금 홍등에, 아, 홍등 너무 이쁘다. 홍등 보세요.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해요. 아, 요즘 자꾸 목이. 홍등 옆에 릴리패드가 아주 섹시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laughs> 요렇게. 아, 소인지검 너무 이쁘다. 복련으로, 아, 금이 색감이 아주 잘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상세하게 한번 쭉 둘러볼게요. 아, 지금 언니 없는데 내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언니도 보게. <laughs> 네, 언니도 보게. 언니가 하도 못 봐서. <laughs> 네, 여튼 이렇게. 아, 이 화분 너무 귀엽죠? 이 화분 너무 심플하고 이쁘고, 이뻐요. 아, 이 아이들 보세요. 뒤에는 캔디분. 아, 캔디분이 진짜 캔디분도 많네, 언니. 아우, 요것도 이쁘다. 별도 있고 구름도 있고. 어머, 이 좀 봐. <laughs> 이런 것도 있고, 저기 뒤에도 지금 옥엔종 화분도 있고, 뭐 요 아이들 너무너무 이쁘죠? 언니 요렇게 지금 다 잘 있어요, 수연. 근데 요 녀석들도 물 좀 줘야 되겠어. 앞전에 물 주는 것 같긴 한데. 와, 와, 저기 로도닌 검도 있네? 내가 좋아하는 아이? 와, 저거 가서 자세히 봐야 되겠는데? 어머, 삼두 군생이야. 저 얘 너무 이뻐요. 아, 로도닌 검. 검이 너무 잘 들어와 있죠? 우와, 저 아이도 있었어요? 우와, 저 지금 이제 발견했네. 그렇지, 맨날 여기 놀러 왔어도 이제 봤어요. 여기 복화산화도 있고.
언니, 요치와, 아니, 아이시 그린 한쪽이 아파. 아프고, 지금, 아메, 아메, 아메. 어머나. 예. <laughs> 호박을 수확하는 아가씨가 있네요. 이렇게. 아이고. <laughs> 이렇게 지금, 아이고, 오동통하니. 이 녀석은 아주 그냥 제 꽃대가 쑥쑥 올라오네. 이봐, 요거 양진 지금 잎 얇은 아이들이 물마림이 좀 있네요. 아이고, 홍등 잎꽂이 해놓은 거 봐. 언니, 많이 컸다. 홍등 잎꽂이 해놓은 거 요렇게 잘 크고 있네요. 블루드래곤 같고. 치와린제. 아이고, 얘 이쁘다. 아, 줄리엣. 줄리엣, 이쁘다, 너. 이렇게 지금. 아, 엘샤, 물고파. 이 녀석도 물고파. 안녕하세요. 네. <laughs> 꽃 마리아 있고, 이렇게. 물고픈 아이 너무 많았니, 지금.
예쁘다.
예쁘죠? 리토스가 아주 그냥.
어머, 저기 새끼치네.
그죠? <laughs> 와, 이거.
사람이 너무 많네.
지금, 아, 네. 네. <laughs> 지금 옆에 매니아 분 오셔가지고 조금 논의라고. 아, 다시 복연하니 아이들을 구경하고 있어요. 아이고, 이뻐라, 당나귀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러블리 로즈 금이네? 와, 러블리 로즈 금은 처음 보네. 니커 셔나금. 와, 너도 이쁘다. 아, 이뻐라. 아이고, 요 아이들 보세요. 새 아이들. 쫄쫄하게 심어놨어요. <laughs> 와, 요거 파이어필라구나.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 큰 아이들 참 이쁘더라고요. 요거는 희성금, 파이어필라, 실루엣, 아마빌레. 아, 이름표 있으니까 너무 좋네. 요거는 아르제, 지금 이웃 매니아님들이 이 꽃대를 다 따주고 꽃대 다 빼주고 관리를 좀 다 해주고 있어요. <gasps> 지화금, 와, <gasps> 지화금 너무 이쁘다. 와, 언니 금이 너무 잘 들어온 걸 사셨다. 아, 이쁘네. 러블리 로즈, 이 아이도 지금 물고파라고. 이봐, 언니 지금, <gasps> 언니 빨리 오세요. 이 아이들 지금 물 말라 죽을 것 같아. 댄섬은 이제 꽃이 다 지고 쭉 방울 복랑금, 와, 색감이 이 녀석은 더 짙어지고 예쁘고 있습니다. 풍경 화분도 쫄로라 있고 위에도 화분도 너무 이쁘죠? 위에는 더 이쁘네. 와, 빨간 나비가 아주 그냥 끝내줘요. 요거 베이비 핑거 토분에 예쁘게 심겨져 있네요. 이거 <gasps> 와, 언니 방울복랑금을 요렇게 잘 키우셨다. 저 방울복랑금이 너무 어려운데. 와, 오, 팅커벨금. <laughs> 팅커벨 봐. <laughs> 화났어. 살구민, 파키피듬, 찔로리. 아이들 지금 찔로리. 어우, 알비로즈. 얘는 시그니처고 얘는 알비로즈. 아, 귀여워, 귀여워. 여기도 바나다 가방이 있네요. 바나다 가방이 요렇게 청록색 짙은 쭉 있습니다. 이렇게 레인스타 굉장히 이쁘네요. 샴페인, 매직잼, 색감이 다 빠졌네. 매직잼은 얼마 전까지 정말 예뻤는데, 그죠? 아우, 여기도 파이어필라 있고. 아, 여기 또 리본분에 쭈루룩 아이도 심겨져 있고. 어머, 엣지. 아, 엣지 라인 진짜 잘 그리고 있네. 아, 퓨어러버. 아, 이거 보세요. 요 미니, 미니, 미니 분에 또 주로.
다비드금도 있고, 요렇게 우리 언니 캔디분도 되게 많고, 요렇게 지금 아이들. 와, 고스티. 아이고, 고스티 보세요. 고스티. 아이고 이뻐라. 캐릭터 보네. 아유, 이거 보세요. 캐릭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네 아이 있고, 여기도 앙증맞은 풍경에 이 아이들도 있고. 아, 릴리시나금. 아, 요거 화분 이쁘죠? 네, 요렇게. 그리고 또 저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뒤쪽에 꼬마 아이들. 이건 대품인데? 대품? 부사. 부사가 큰 아이 있고, 요거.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칫솔 금이. 지금 좀 좋아. <laughs> 이 아이들. 요렇게, 요렇게. 와, 엄청 풍성하네. 요렇게 꼬맹이들도 요렇게 잘 있어요. 어머, 얘 봐. 아, 얘도. 아, 얘 되게, 장미환? 얘 벌레같이 <laughs> 있는 아이, 벌레가. 화분도 너무 이쁘죠. 어머, 아이시그린이 아주, 터질 것 같아. 요렇게 뒤에도 잘 있습니다. 아니, 여기 제가, 아이고, 염자 아주 색깔이 아주 불나는 정도로. 아, 진짜. 이렇게 붉을 수가. 이렇게. 으아, 여기 르노딘 보러 왔어요. 르노딘. 아, 이뻐라, 르노딘. 간주. 얘가 색감이 또 더 물들면 되게 예쁘겠습니다. 아우, 요 화분도 이쁘네. 저 오겐종. 아이스에이지. 아이스에이지. 아, 독일 샴페인. 네, 언니 여기까지 언니 거 쭉 보여드렸어요. <laughs> 빨리빨리 킵장에 놀러 오세요. 바람 또 불기 시작했어. 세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